그래서 셀트리온 그분은 얼마에 파셨나요?
30만 원.
아, 지금 셀트리온이 좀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요?
그쵸. 그 형님 파는 거 보고 나도 다 팔아라고 방송에 다 떠들어.
아, 좋은 가격 때 파셨네.
예. 그분이 딱 한 얘기가 있어요. 그때 파는 게, 서정희 회장 방송에 많이 나가면서 저분도 exit 하는 것 같다, 느낌이. 그리고 그 사이에 이걸 만든 게 JP모간 설계나 테마섹이나 그 인맥들이 만들었거든요. 그게 다 그 라인들이 다 있다고요. 그쪽은 다 exit하고 있고, 딱 보니까 언론에 너무 자주 나온다. 첫 번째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희석화 작업이 들어가는 느낌도 딱 들고. 그러면 급등한 종목들 exit에서 희석하는 방법이 우리 선수 사이는 어떤지 아세요? 무상을 때리거나 아니면 건물을 삽니다. 다른 요거 바로 담보 잡아고, 아니면 다른 기업을 지분 분산해서 M&A 합니다.
네.
요새 위메이드가 그런 행동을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2021년도 전후, 1월달 전후에서 셀트리온이나 모든 바이오 업체들이 그러한 exit를 한 것 같고, 그런 징후들이 있거든요. 희석화 징후. 왜냐하면 희석화 무상을 한 주나 세 주 때리면 아주 예를 들어서 100% 무상증자했어요.
네. 네.
그러면 2만 원에서 하면 10,000원 돼도 수량이 늘어나니까 가치는 똑같잖아요. 절대 10,000원까지 안 빠져요. 그냥 한 2만 원짜리 15,000원 내면 또 지지해주고 또 뭐하고 재료 놓으면 여기서 간다고. 그럼 거기에 왔다 갔다 할 때 팔아먹는 거예요.
네.
아니면 전환사채를 발행하거나. 이러한 행위가 다 exit 방법이거든요. 사모펀드나 이럴 때.